자, 반갑습니다. 정병호입니다. 자, 수능 수학의 포텐이 터진다. 4점 문제풀이 빅 포텐 OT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빅 포텐 강좌는요, 뭐 문제풀이 강좌고요. 이름이 이제 빅포텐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게 중의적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 수능 수학의 포텐이 터진다. 빅 포텐, 큰 잠재력, 이런 얘기죠. 우리 학생들이 이 빅 포텐, 뭐 빅포텐뿐만 아니라 제 커리큘럼 전반적으로 잘 수강하고 제 강의를 충분히 체화하면요, 여러분들의 잠재력이 수능날 엄청 터질 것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또 이런 뜻도 있어요. 뭐냐면 이게 포텐, 4점짜리 문항이요. 수능에서 13문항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소위 이제 킬러라고 불리우는 문항, 이런 게 이제 대체로 15번, 22번, 30번 해서 세 문항 정도, 뭐 물론 약간의 그 난이도의 격차나 오차 이런 건 좀 있겠지만 대체로 그렇게 있기 때문에 그 킬러를 제외한 나머지 10문항 있죠. 비킬러, 준킬러 문항들이 있습니다. 자, 이 문항들이 일단 이 문항들을 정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물론 킬러를 정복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죠. 그런데 일단 자기가 실력을 쌓아나가는 과정에서 비킬러, 준킬러 이것들을 안정적으로 충분히 다 맞는, 자, 그런 정도의 실력까지 키우면요. 일단 그 중에서 킬러 3개 중에 뭐 한두 개라도 맞추면 진짜 거의 90점대 이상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자, 또는 뭐 그걸 다 틀린다고 해도 80점대 후반 뭐 이렇게 받으니까 1, 2등급 정도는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비킬러, 준킬러 이것에서 점수를 많이 획득하는 거, 자, 이거를 충분히 연습을 하자, 이런 차원에서 지은 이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육각형 NJ 등장. 이 빅 포텐 강좌는 NJ인데요. 이 자작 문제들 있죠? 이걸 가지고 문제풀이 연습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육각형이라고 딱 적어놓은 것은 우리 육각형이라는 뜻이 뭔지 알죠? 딱 되게 균형 잡혀 있잖아요. 그 균형 잡혀 있는 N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시즌1이 이제 출시가 됐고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성장률 197%, 수강 후기 99점, 교재 판매량 1위. 자, 이렇게 있는데요. 자, 성장률 197%. 자, 작년에 비해서 이제 바로 작년께 그 전년도에 비해서 197%니까 거의 두 배 성장했습니다. 그 전년도는 212% 성장했어요. 그 또 두 배 정도 성장을 했죠. 그만큼 많은 학생들이 급속도로 빅포텐을 많이 풀고 있다. 2년 연속 두 배, 두 배 막 이렇게 됐으면 이제 4배는 성장했다는 뜻 아닙니까? 점점 많은 학생들이 빅포텐을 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수강 후기야 뭐 이제 빅포텐을 풀고 나면 굉장히 그래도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고 얻어가는 게 많았다, 이런 뜻이고요. 교재 판매량 1위는 이제 제 커리 중에서 가장 메인 강좌다라는 얘기입니다. 제 커리 중에서 판매량이 1위다. 자, 이런 얘기인데요. 물론 이제 대성마이맥 전체 N제 중에 제게 판매량이 1위는 아마 아니겠죠. 뭐 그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지금 판매량이 꾸준히 늘어서 제 커리의 메인 커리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육각형 NJ 특징들이 쭉 적혀 있는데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문제풀이 발상, 고퀄리티 문항, 기출적 요소, 탄탄한 강의력, 다양한 해설, 계산력 증진 이런 특징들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다 수강 후기들에서 적힌 뭔가 내용들이 쭉 있어요. 그런데요. 일단 한번 살펴보면 탄탄한 강의력, 제 강의를 이제 뭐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프로메테우스나 뭐 이런 기타 등등 강의를 좀 들어보면요. 제가 굉장히 꼼꼼하게 설명하죠. 뭐냐면 학생들의 사고 과정을 한 줄 한 줄 되게 꼼꼼하게 설명합니다. 논리적으로 빈틈이 없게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어려운 것들도 어떻게든 다 이해를 시켜드려요. 그런 정도의 딱 그 강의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제 강의를 통해서 배워가는 게 진짜 많죠. 그래서 성적 향상이 급성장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물론 처음에 이제 딱 배울 때 자기가 자기 실력보다 조금 높은 난이도의 어떤 내용들을 저한테 배우다 보니까 처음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떻게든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기 때문에 그걸 잘 따라오고 잘 처하면 실력이 급성장하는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빅포텐도 바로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강의 내용에서 여러 차원들, 이게 기출에 어디서 나왔냐, 뭐 그 다음에 이게 어떤 흐름으로 문제가 짜여진 것이냐, 실전에서라면 어디서부터 스타트를 할 것이냐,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얻어가는 게 많다. 자, 요것을 뭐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의 발상. <clears throat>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들어가 보면 이런 거예요. 뭐냐면 제 이 빅포텐에 제가 만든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 시즌1 있죠. 시즌 1에는 제가 만든 문제가 조금 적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겨울에 지금 촬영 일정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레알 비기너스, 그다음 프로메테우스, 원솔멀텍 촬영 일정이 일주일 내내 꽉 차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제가 문제를 새로 만들 시간은 거의 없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시즌2에는 뭐 제가 만든 문항이 들어갈 가능성도 좀 있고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제 다른 선생님들과 달리 문제를 직접 만드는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뭐냐면 제가 그래서 문제의 어떤 제작 과정이나 그 제작의 프로세스, 문제가 어떻게 짜여져서 제작되는지 그 구조, 이것을 많이 읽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 원솔멀텍 강의, 기출 강의 있잖아요. 이걸 보면 알겠지만 제가 문제를 되게 꼼꼼하게 해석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평가원이 문제가 어떤 흐름으로 변형해서 문제를 출제했는지 그런 거 있잖아요. 흐름을 제가 다 보여드리잖아요. 원솔멀텍 같은 데서. 그리고 이게 이 문제가 저렇게 변형된 거고 이런 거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잘 못 읽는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런 걸 많이 읽어서 알려드리잖아요. 사실 이 문제가 저렇게 변형된지 모르는데 근데 제가 딱 알려드린 거 보면 그 나중에 듣고 보면 그런 측면이 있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되잖아요. 왜 그러냐? 저는 문제 딱 보면 그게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들도 대부분 제가 해설 강의 당일날 설명한 경우들도 많고요. 뭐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문제를 직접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 문제 만드는 사람들의 어떤 그 문제를 어떤 식으로 디자인해 나가는지 이런 걸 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문제가 조직되는 방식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의 행동 지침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문제를 딱 봤을 때 어디서부터 어디서부터 이해하고 어디서부터 건드려 나갈 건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문제가 어떻게 디자인되어 있는지를 딱 읽으면 그게 잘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그 선생님 스스로가 만드는 바로 그런 게 그냥 뭐 제가 만들면 제일 잘 만드니까 물론 그런 측면도 있기야 하지만 그것이 저의 전반적인 분석력하고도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든 제가 만들지 않든 문항에 대한 분석, 문제풀이의 발상 이런 거 있죠. 이런 것을 굉장히 잘 알려드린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뭐 고퀄리티 문항, 자, 요것은 이제 뭐 그 빅 포텐 문제들이 퀄리티가 좋다라는 것은 학생들이 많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측면이라서 뭐 이건 당연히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부분에서 이제 조금 한 가지 제가 덧붙이자면 요번에 이제 난이도 있죠. 난이도를 작년과는 다르게 조금 조정을 했습니다. 작년에는 시즌 1, 2, 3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번엔 시즌 1, 2 이렇게 지금 4개 했고요. 작년에 이제 시즌 1이 좀 난이도가 낮았고 시즌 2, 3가 난이도가 많이 높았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즌 1은 조금 너무 쉬운데 뭐 이런 느낌 받은 학생들 있을 수 있고요. 상위권 학생들 중에는. 근데 뭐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많이 있었어요. 자, 근데 시즌 2는 난이도가 또 너무 높은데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또 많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올해는 이 난이도를 약간 현실화 이렇게 했습니다. 시즌 1은 작년보다 난이도를 약간 높였고요. 전반적인 평균적 난이도는. 자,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다 문제가 좀 풀만하고 배울만한, 자, 이런 문제들로 좀 구성을 했다. 그 다음에 시즌 2는 난이도를 작년보다 조금 낮춰서, 왜냐면 너무 빡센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거 조금 이제 순화시키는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난이도를 현실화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난이도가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올해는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정도의 변화 이것까지 좀 한번 덧붙여서 말씀드렸고요. 계산력 증진의 차원이 있는데요. 이게 수능이 원래도 계산 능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입니다. 근데 이제 하도 수능에 대한 이제 환상이 많아가지고 세간에 뭐냐면 수능은 계산을 많이 안 물어보고 그냥 깔끔하고 막 특수한 것들 뭐 이런 거 그냥 대충 찍으면 그냥 답 나오고 그게 수능이야. 그냥 수학이 아니라 수능 수학이 중요해. 막 이런 종류의 환상 이런 게 이제 또 많아가지고요. 계산이 많은 거에 대해서 조금 계산량이 조금만 늘어나면 학생들이 멘탈이 터져. 사실 준비를 하면 멘탈이 터지는 게 아닌데 준비를 평소에 안 하고 있고 수능에 대한 이상한 환상을 갖고 준비 안 하다가 꼭 수능 날 가면 뭔가 그런 데서 당황하는 그런 학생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평소에도 원래 그런 일들이 꽤 있었는데 근래에 들어서 정부가 이제 사교육을 이제 조금 견제한다, 킬러 배제 뭐 이러면서 이제 나오는 문항들이 뭐냐면 사교육의 특수 스킬이나 뭔가 특수한 지점을 딱 찍고 들어가도 되는 문항들 있잖아요. 이런 비중을 많이 줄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그냥 딱 개념대로 해석하고 개념대로 해석하면 그냥 계산을 해야 되는 마지막 부분에서 계산을 해야 되는 게 남는 그런 문항들 있잖아요. 그걸 옛날에는 그냥 계산 안 하고 아, 요 특수 성질 이용하면 그냥 답 나옴 막 이런 식으로 처리될 수도 있었던, 뭐 예를 들어 수투에서 무슨 3차 함수의 비율 관계라든가 막 이런 걸로 그냥 한 방에 처리될 수 있었던 문제들, 이런 게 이제 거의 잘 안 나오잖아요. 100% 안 나온다는 뜻은 아닙니다. 또 나올 수가 있죠. 근데 예전보다 비중이 많이 줄었고요. 그냥 딱 기본기를 가지고 계산하는 그런 문제들이 늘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빅포텐은 그 전부터 이런 계산들을 연습을 시켰거든요. 뭐냐면 당연히 특수성질들 이거에 관한 문항들도 많이 출제를 했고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항상 N제나 모의고사를 만드는 기본적인 취지가 그냥 학생들의 입맛에 맞는 것을 만드는 거, 그게 제 목표가 아니라 학생들의 성적과 실력을 끌어올리는 게 제 목표였기 때문에 학생들이 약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거를 훈련시키는 데 항상 초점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빅포텐에는 굉장히 특수 성질 뭐 이런 것들 적용해서 잘 되는 문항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기본기와 그다음에 계산 이걸 통해서 풀어야만 하는 문항들도 적절히 섞여 있었거든요, 기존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 변화되는 수능의 어떤 흐름 속에서 학생들이 아, 빅포텐이 요즘 수능에 진짜 잘 맞지 않냐 이런 분위기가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빅포텐이 지금 2년 연속 엄청나게 성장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런 차원에서 이 계산력 훈련 이런 데 상당히 도움이 있다. 이거를 그 전부터 빅포텐에서는 늘 갖추고 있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기출적 요소. 빅포텐의 또 중요한 요소가 바로 뭐냐면요. 이런 그 평이 많았어요. 뭐냐면 <clears throat> 어떤 N제들은 뭐 기출을 숫자만 바꾼 것들도 많더라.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빅포텐은 정말 그렇지 않고 처음에 딱 보면 기출 같지가 않아. 기출 같지가 않은데 근데 이렇게 풀다 보면 기출의 요소가 딱 숨어져 있어. 이런 거라든가 풀다 보면 내가 기출의 요소가 있는지는 몰랐어. 근데 강의를 딱 듣고 보니까 강의에서 그걸 다 설명을 해줘. 이게 무슨 기출 변형 문제고 어떤 요소가 변형돼 있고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해 줘. 그걸 보고 딱 그 기출을 다시 봤더니 뭐야 진짜 그렇잖아. 이런 것을 깨닫는 학생들이 많았다는 것이에요. 이게 제가 왜 이런 강의도 그런 식으로 많이 했고요. 문제 만들 때도 그런 식으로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평가원이 그런 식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문제를 제가 그걸 그대로 똑같이 한 것이에요. 뭐냐면 평가원의 기출을 보면 몇 년도에 어떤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기출 때는 똑같이 안 냅니다. 그 다음에 그 요소, 예를 들어 무슨 함수의 연속에 관한 뭔가를 딱 냈어요. 제가 이제 요즘 그 프로메테우스에서 자주 강조하는 2019학년도 수능 나형 21번 기출문제가 있는데 연속함수 gx에다 fx라는 3차 함수 곱한 게 뭐다?
연속함수와 다른 것이 곱한 연산의 결과가 뭐다 이렇게 나온 것은 제가 그 연속함수 gx를 구하라 이렇게 요즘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런 디자인의 문제가 그 다음에 2022학년도 6평 14번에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디자인이 유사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그럼 딱 보면 그 기출 변형이구나 이걸 알게 돼. 그 다음에 그거의 또 변형이 23학년도 수능 22번에 나왔단 말이에요. 이번에는 뭐냐면 연속함수 gx에다가 f'이 곱해져 있는 게 아니라 합성돼 있는 형태로 변형된 거야. 그 기존에는 곱의 형태로 나왔다가 합성된 형태로 나왔어. 그렇지만 연속함수 gx라는 요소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gx를 구해서 푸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gx를 구해서 푸는 풀이를 원솔 멀텍 같은 데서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 식으로 기출의 흐름이라는 게 같은 주제가 반복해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기존의 요소가 그대로 계승되는 것과 거기서 포장지가 바뀌는 게 있단 말이야. 평가원이 그런 식으로 계속 내왔어요. 저도 빅 포텐 만들 때 그런 식으로 계속 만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요소들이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문제를 딱 보다 보면. 그래서 그 기출적 요소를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요. 많이 설명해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겨울 동안 개념과 기출 학습했던 거 있잖아요. 아, 이것을 다시 리마인드하기에 정말 좋은 그런 엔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평가원스러운 측면이 있고요. 평가원이 그런 식으로 해서 신유형을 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바로 이 부분. 기출과 그냥 숫자만 바뀐 게 아니라 포장지를 뜯어내면, 포장지가 뜯기 전까지는 기출인지 잘 몰랐어. 근데 포장지를 뜯어내면 기출 요소 전부가 아니라 기출 요소 일부가 거기에 딱 있는 거야. 평가원도 그런 식으로 일부 활용, 새로운 거 덧붙임 이런 식으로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기출 문제는 단순히 그대로 반복되지 않는다. 진화하고 발전한다는 바로 그거를 그대로 반영한 엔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다양한 해설. 제가 여러분들이 그래도 수능 시험장에서 제 one solution multi technique 강좌 있잖아요. 기출 강좌. 그거의 그 캐치프레이즈 취지가 one solution, 하나의 해법. 여러분들이 일단은 개념 중심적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 개념과 논리 이거 중심으로 공부해야 된다라는 하나의 해법과 멀티 테크닉 여러 가지 풀이들도 제가 가능한 것들 다 알려드려요. 작위적이지 않은 수준에서. 작위적인 풀이들은 잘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쥐어짜내면 만들 수 있는 풀이들이 있겠죠. 예쁜 풀이, 뭐 이렇게 풀이 좀 짧아 보이고 오 막 대단해 보이는 그런 풀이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제가 작위적으로 강의하지 않습니다. 그냥 딱 그 학생들의 제가 이렇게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굉장히 상식적인 거를 많이 추구하는 사람이라서, 뭐냐면 상식적 수준에서 납득 가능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말도 쉽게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설명할 때도 쉽게 쉽게 설명하는 편이고 사고의 발상도 쉽게 쉽게 떠올릴 수 있게 이렇게 설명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그런 차원에서 평가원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떠올리도록 출제했을 것 같은 그런 발상들 있죠. 그런 거 위주로 알려드리는데 그거조차도 어떤 문제의 경우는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작위적이지 않은 수준에서 여러 풀이들 이런 것을 알려드립니다. 왜 그렇게 알려드리냐면 보험 같은 거죠.
학생이 A라는 풀이가 안 떠올랐어. 그렇지만 B라는 풀이를 알고 있어. 근데 B라는 풀이가 A라는 풀이보다 조금은 더 계산량이 많은 풀이야. 그렇지만 일단은 그게 보험 같은 풀이를 알고 있으면 수능 시험장에서 그래도 한 1, 2분 더 써서 A 풀이를 구사하는 것보다 B 풀이를 구사하는 게 1, 2분 더 써가지고 할 수 있다면 그것도 아는 게 좋죠. 틀리는 것보다는 그게 낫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학생들에게 보험 이것을 제공해 드리고 동시에 그러면서도 어떤 게 더 효율적인 풀이인지 비교해 드리고 그래서 A라는 풀이를 아는 게 조금 더 좋다. 실전에서. 자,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 방면의 어떤 풀이, 풀이의 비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다 자세히 또 해드려요. 자, 이런 차원에서 육각형 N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빅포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올해는 시즌1, 시즌2 이렇게 지금 출시가 됩니다. 자, 시즌1은 2월 달에 출시돼요. 2월 11일, 자, 오늘 날짜 2월 11일에 수학1, 수학2. 자, 요게 출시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택 과목이 한 주 뒤쯤, 예, 이렇게 출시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수능 경향 파악 및 안정적인 등급 확보에 필요한 그런 훈련들을 좀 하고요. 4점 초중반 문제들이 좀 많고, 그 다음에 일부 준킬러 난이도 문제들 좀 수록돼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까 난이도에 대해서는 작년 시즌1보다는 조금 더 올렸다. 이게 난이도가 꼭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약간 수능이나 평가원 실전 문제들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조금 더 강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조금 이제 피지컬 기르기 느낌의 문제들 있잖아요. 약간은 내신스러운 느낌이 조금 나더라도 피지컬 기르기 느낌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조금 작년까지는 많이 넣었단 말이에요. 그거의 비중을 조금 줄였다는 얘기예요. 그의 비중을 조금 더 줄이고 수능 실전의 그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그런 문제들, 4점 초중반, 자, 그런 문제들 있죠. 그런 문제들 많이 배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시즌2 얘네들은요. 표현이 생소하지만 본질은 익숙한, 자, 이런 제가 아까 얘기했던 포장지를 벗겨내면 그 본질이 딱 보이는 그런 문제들 집중 학습합니다. 시즌1에 비해서 준킬러 난이도의 문항들이 좀 강화됐다. 뭐 다 준킬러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 왜냐면 4점 초중반 문제도 또 있습니다. 시즌2에도. 왜냐면 이게 난이도가 조금은 이렇게 워밍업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또 학생들이 이렇게 사고를 점점 발전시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시즌1보다는 그래도 준킬러 난이도가 조금 더 있다. 작년 시즌2보다는 조금 난이도를 현실화시켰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4월에 출시가 돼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문항들은 일단 시즌1, 시즌2 모두 수학1, 수학2 공통 과목 있잖아요. 거긴 전문항, 신규 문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택 과목들도 제가 이제 신규 문항들로 딱 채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노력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딱 무조건 단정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겠고, 근데 일단은 노력하고 있다. 자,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일단 공통 과목은 무조건 다 전문항, 신규 문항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빅 포텐 강좌의 목표는요. 4점 비킬러, 준킬러, 안정적 점수 획득. 자, 이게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개념과 기출학습 과정에서 배운 유형들을 반복 확장. 반복 확장이 그냥 똑같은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새로운 문제를 풀므로써 오히려 반복 확장한다. 새로운 문제 속에서 과거에 배웠던 것이 거기에 녹아 들어가 있지 않느냐, 이걸 발견함으로써 반복 확장 훈련을 한다. 자, 이런 얘기고요. 표현이 생소하지만 본질은 익숙한 유형. 자, 이런 것을 해석하는 능력, 이것을 기르고요. 그래서 낯선 유형에 대한 적응력, 해석력, 이것을 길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 강의를 들어보면 알겠지만 개념과의 유기적 독해, 이것을 굉장히 제가 중시해요. 그래서 문제를 딱 보면 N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개념 때 배운 것을 다시 리마인드 시켜주는 거, 이런 거 되게 많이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유형들 간의 유사성과 차이점. 아, 이게 겉으로 보기엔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행동의 측면에서는 차이가 있다라든가 어떤 게 유불리가 있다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제가 굉장히 낯선 유형에 대한 분석을 잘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장에도 딱 보면 어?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거지만 내가 이거 전에 수업 들었던 뭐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비슷한 것을 찾아나가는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을 길러드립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능날 새롭게 보는 문제들도 낯섦을 적게 느끼는, 다른 학생들보다 낯섦을 적게 느끼게끔 해준다. 자, 요게 중요하죠. 그러면 뭐야? 다 뻔한 문제들 같잖아. 다 어디서 본 문항들인데? 이런 느낌 있죠. 우리 수강 후기의 학생들 중에 그런 반응을 보인 학생들이 많았어요. 뭐냐면 작년 수능도 딱 보니까 작년 수능 뭐야? 정병호 선생님이 해준, 다 해준 문항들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느낌으로 딱 받았다. 그런 느낌을 받았다. 그런 수강 후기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 거와 같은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드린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빅 포텐 권장 등급 및 수강 기준 보겠습니다. 자, 1등급부터 해서 2등급 상위까지는 그냥 시즌 1, 2 다 그냥 잘 푸시면 됩니다. 자, 시즌 2는 강추예요. 당연히 이 상위권 학생들이니까 시즌 2는 강추고요. 시즌 1도 뭐 전보다 난이도가 약간 올라갔기 때문에 풀만하다. 그냥 좀 기본기를 한번 좀 다지고 가겠다 하면 풀만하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조금 작게 적어놨지만 다른 강사분들 개념 강좌나 타 기출교재, 자, 이런 거 공부한 학생들도 1등급부터 2등급 상위 학생들은 이거 푸는 거 괜찮다. 근데 제 강의를 수강 안 했더라도 프로메테우스나 원솔루션 멀티테크닉, 자, 이것을 요 빅 포텐 들을 때 같이 병행하면 더 시너지가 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등급 하위부터 3등급 요 학생들에게 이 빅 포텐 어찌 보면 가장 효과적인 등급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가장 효과적인 등급대. 그래서 시즌 1, 2 다 강추입니다. 이 등급대 학생들. 자, 프로메테우스 대신 이 등급대 학생들은 그냥 아, 나는 N제만 찍먹할래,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요. 물론 그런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제 풀커리를 겨울부터 탄 학생들이야 당연히 그냥 강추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겨울에는 다른 선생님 커리를 탔어. 그래서 내 커리는 안 탔는데 아, 정병호 선생님 그래도 빅포텐은 좀 풀만하대, 이런 얘기를 들었어. 그래가지고 빅포텐을 딱 들으러 왔네.
그러면 물론 빅 포텐 수강 그냥 그거 자체만 해도 괜찮은데요. 여러분들이 더 성적을 올리고 싶다, 더 실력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프로메테우스나 원솔루션 멀티테크닉 둘 다 아니면 둘 중에 적어도 하나라도 병행 수강할 수 있다면 더 시너지가 있다. 왜냐? 제가 설명하는 책에 있잖아요. 그거를 반복적으로 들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 훨씬 효과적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4등급 이하 학생들에게는요, 시즌1을 일단 강추합니다. 자, 시즌2의 경우는 추천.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단 비기너스나 레알 비기너스 있죠? 자, 그것을 마치고 프로메테우스를 마치고 자, 시즌1 학습을 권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메테우스 마친 뒤에 원솔루션 멀티테크닉까지 이 학생들은 하세요. 4등급 이하, 다른 선생님 커리를 탔는데요. 4등급 이하입니다. 그러면 제 커리에서 프로메테우스하고 원솔루션 멀티테크닉 다시 하세요. 다시 하십시오. 왜냐면 분명히 배우는 게 엄청 많을 것입니다. 다른 선생님 커리를 탔을지라도. 자, 늦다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거 굉장히 완벽하게 하잖아요. 실력 무진장 올라요. 그 상태에서 프로메테우스 정도 딱 끝나면 시즌1, 빅 포텐 시즌1 한번 같이 해보면 좋고요. 원솔루션 멀티테크닉까지 이제 딱 맞췄어. 그러면 시즌2 도전도 이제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그 정도 맞히면 실력이 올라가 있을 테니까. 그러면 그 전 시험에서 4등급 정도 맞았더라도 아, 내가 이제 실력이 올라서 한 사실은 2, 3등급쯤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빅 포텐 시즌2로 딱 치고 들어가면 실력이 더 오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5등급, 6등급 요런 등급대 학생들 있잖아요. 제가 4등급 이하라고 했는데 이제 대체로 4등급 정도 학생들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5등급이나 6등급 학생들은요, 일단 N제 잠깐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시고 그냥 레알 비기너스하고 프로메테우스를 일단 집중해서 공부하세요. 그리고 여력이 된다면 원솔루션 멀티테크닉까지 하세요. 그렇게 하면 5등급 정도였어도 한 3등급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빅 포텐 시즌 1부터 이게 차차 조금씩 도전을 해보세요. 그렇게 권합니다. 괜히 이제 5등급 밑에 학생들 N제 한다고 막 그 남들 옆에 친구들 N제 하는데 나는 아직도 프로메테우스 하고 있어. 그런 거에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프로메테우스나 원솔루션 멀티테크닉 확실하게 하면요, 여러분들 옆에 친구가 N제 했더라도 나중에 몇 달 뒤에는 여러분들이 더 성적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니까 그런데 주눅들지 말고 자기가 걷고 있는 길, 그것을 묵묵하게 걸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빅 포텐 수강 방법. 일단 이거는요, 개념 강좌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를 먼저 풀기를 권합니다. 문제를 풀고 답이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틀린 문제들은 다시 한번 풀어봅니다. 맞은 문제들은요, 본인의 풀이를 간략히 요약 점검하면서요, 스스로가 아, 이게 무슨 개념이 사용된 문제지? 내가 이거 어떤 발상의 포인트를 생각해서 이 문제를 풀었지? 이런 것들을 한번 조금 생각해 보면 좋아요. 그 다음에 아, 이 문제에 착각하기 쉬운 요소나 함정 포인트 같은 게 있었나? 이런 것들도 점검하면 좋고 연관 기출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다면 좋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스스로 하기가 좀 어려울 가능성이 커요. 강의의 도움을 얻으세요.
강의를 적극적으로 들으세요. 엔제들 그냥 이렇게 문제 딱 풀고 그냥 버리고 풀고 버리고 해서 그냥 엔제는 다다익선이다 이런 분위기가 많이 있죠. 물론 많이 풀 수 있는 게 좋죠. 적게 푸는 것보다 많이 푸는 게 좋지 당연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씹어 먹을 수 있는 거를 많이 씹어 먹고 거기서 얻어갈 수 있는 건 많이 흡수해 가는 게 좋습니다. 그냥 대충 풀고 넘기고 하는 것보다. 특히 저처럼 강의가 지금 굉장히 강력한 엔제란 말이에요. 강의가 강력한 엔제에서는 강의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강의를 조금 열심히 도움을 얻는 게 좋겠다. 자, 이렇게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해설지나 강의 이런 데서요, 자신의 방법과 다른 설명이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에서 나는 몰랐는데 이거 알고 보니까 강의에서 이거 무슨 기출하고 관련돼 있대 이런 얘기를 딱 들었으면 그 기출도 한번 다시 찾아서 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유기적인 학습을 해주셔야 기억에 확실히 남아요. 기억이라는 게 그냥 단지 암기, 수학은 암기가 아닙니다. 여기 암기라는 게 이제 뭐냐면요, 수학은 그러니까 내가 암기하고 기억을 조금 구별하고 있거든요. 기억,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그 문제를 풀고 이해한 걸 바탕으로 전체적으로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야 이제 딱 문제 상황에 그 새로운 문제를 봤을 때 일단 이 문제를 독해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져요. 그냥 단순 암기를 하면 독해력이 안 생깁니다. 독해력이 안 생기면 당연히 새로운 문제에 대한 응용력이 안 생겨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 맥락을 기억하고 체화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대로 빅 포텐 공부하면서 뭐 관련 기출 이런 거 얘기하면 그거 기출도 찾아보고 이렇게 해서 자꾸 유기적인 학습을 해줘야 그래야 이 기억이 총체적으로 잘 남아요. 그렇게 되게 돼 있거든요. 겨울에 공부했던 것도 다시 한번 기억이 남고요. 그래서 그런 공부를 좀 하는 게 좋겠다. 강의에서 얻어갈 것이 많으니까 강의를 잘 활용하자. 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빅 포텐 수강 후 얻게 될 효과. 자, 4점 빅킬러, 준킬러 문제 중 상당수 문제에 대해서 개념이나 기출과의 연관성, 자, 차이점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자, 이런 것들이 조금씩 길러질 것입니다. 뭐 처음부터 뭐 왕창 길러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길러질 것이다. 어떤 촉은 그래도 생긴다. 그리고 일부는 그런 게 보인다. 자, 이런 얘기고요. 낯선 문제를 만나도 개념 기반 독해력으로 문제의 대략적 상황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을 길러줘서 결국 문제풀이의 스타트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풀이에 유불리가 있을 만한 문제에서 어떤 길로 가는 게 나은지에 대한 판단력, 이것을 또 길러드리겠고요. 설령한 불리한 풀이로 들어섰을지라도 어떻게든 뚝심 있게 밀고 나가서 문제를 어떻게든 맞출 수 있는 그런 피지컬 있죠? 이런 것도 빅 포텐 강의를 들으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되겠어요. 자, 이렇듯 빅포텐은 육각형 엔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능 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총체적인 실력을 길러줄 수 있는 강좌고요. 제 프로메테우스와 원솔루션 멀티테크닉과 같이 한다면 가장 시너지를 얻을 수 있는 강의, 교재가 되겠습니다.
자, 빅 포텐 문제 많이 푸시고요. 그 이후에 제 seven question이나 또 모의고사들, 하프 모의고사들, 자, 이걸 통해서 또 문제풀이 연습, 분석 연습 계속해 나가면요. 여러분들이 수능 때 큰 포텐, 자, 이것을 터뜨릴 수 있을 것이라고 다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도움을 드리겠다 다짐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부드리겠고요. 자, 수능 수학의 포텐이 터진다 4점 문제풀이 빅 포텐 OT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